Good luck입니다. 화이팅! 자, 펄츠 먼저 나왔고요. 켐바 워커, 브루스 브라운, 맥칼럼, 시몬스. 자, 요거는 존 스탁턴 Hall of Fame. 누구죠? 아, 드와이트 하워드입니다. 드와이트 하워드. 뒤에 introduction은 PJ 워싱턴. 뒤에 먼저 가볼게요. 압둘 자바, 에릭 파스칼이고요. 웨이드 USA, 비타제. Insert는 자, 켐바 워커 이렇게 나왔네요. 베글리, 아, 베글리 또 다쳤죠? 아, 베글리 애증하게 되는 선수네요. 자, 드와이트 하워드, 폴 조지, 론조볼. 뒤에 거 갈게요. 매직 존슨, 루카스 사마니치, 켄드릭 넌, 웨더스푼, 스테어 마스터즈, 갈매기입니다. 자, 어빙이고요. 켄드릭 넌이네요. 켄드릭 넌. 켄드릭 넌. 실버는 제발, 아, 토마스 브라이언트. 실버는 이렇게 나왔네요. 자, good luck입니다. 화이팅. 보그다노비치, 하이사이드, 도노반 미첼, 샤이오 second year 가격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자, 타코 폴이고요. 갈란드, 챔벌린, 자렉 컬버, 도노반 미첼, 스테어 마스터즈, 팍스입니다. 팍스. 같은 루키들, 같은 시즌. 자, 이거는 드레이먼드 그린이네요. 드레이먼드 그린. 실버는 제발, 아, 루키가 아닌데 고든 헤이워드 실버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즘에 뭐 가격이 다 오르니까 모자익도 한동안 오르지 않고 있다가 얘도 엄청 올라갔더라고요.
자, 갑니다. 팍스, 칼타, 알드리치. 자, 뒤에 거부터 볼까요? 카터, 코디 마틴, 자모란트 NBA 데뷔고요. 자모란트 NBA 데뷔. 자, 카일가이. 아, In It to Win It 웨스트브룩입니다. 오토인가? 앞에 거부터 볼까요, 이제? 자, 블레이크 그리핀이었고요. 자, 말콤 브록든. 자, 아닌가 보다. 죄송해요. 아닌가 봐요. 제가 뒤에를 잘못 봤군요. 자, 인터내셔널이네요. Man of Mastery 루비오입니다. 아, 저 빨간색이 저 빨간색이었네요. 자, 커리, 우브레. 오? 아닌가? 아닌가? 자, 뒤에 거 볼게요. 아이자 토마스. 그리고 자, 에드워즈, 칼슨 에드워즈. 자, 엠비드고요. 이게 색깔을 제가 잘못 보는 건가 싶어서 뒤에 거 먼저 보겠습니다. <laughs> 자, 잭슨 헤이즈 NBA 데뷔고요. 자, 타이블, 스탁튼. 자, 오, 히로입니다. 히로. 이게 이 색깔이 제발 좀, 제발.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 이거 insert죠? 어? 자, 아닌가? 자, 몽타주님이 뽑으신 몬티지 골드핸드. <laughs> 아, 선수가 제발 가보겠습니다. <laughs> 데릭 로즈네요. 데릭 로즈. 자, 10장 한정의 9번째입니다. 10장 한정의 9번째 카드. 골드가 이렇게 들어갔네요. 자, 축하드립니다. 골드입니다. 데릭 로즈. 몽타주님이 뽑으신 몬티지 <laughs> 골드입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야, 이렇게. 야, 10장 한정인데 여기까지 좀 넣었으면 좋았을걸. 축하드립니다. 야, 몽타주님의 몬티지. 자, 칼 앤더슨, 포르징기스. 이번에는 진짜 저긴가? 오토인가? 그죠? 오토네요. 뒤에 먼저 보겠습니다. 매직 존슨, RJ 바렛. 자, 히로 NBA 데뷔. 볼볼이네요. <laughs> 볼볼. 얘기했던 보르보르. 자, 이거는 내시입니다. International Man of Mystery. 자, 파커고요. 자, 부커. 부커. 아, 타이블이네요. 자, 뒤에 오토 이번엔 맞죠? 자, 반짝이는 색깔, 반짝이는데 루키 붉은색 코비 화이트. 아, 옥펠라입니다. 옥펠라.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오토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토. 아, 화이팅! 카드맨코님. 조금 더 내릴게요, 화면을. 이게 평균 한 박스, hobby 박스 하나에 평균 오토가 하나거든요. 그래서 자, 갑니다. 커리였고요. 폴 조지, 론조볼, 뒤에 거 조금 가볼까요? 멜리, 자, 듀란트, 베즐리, PJ 워싱턴, 스웨건가? 이제 앞에부터 또 가볼까요? 오, 쿰보네요. 쿰보 모자이크. 쿰보입니다. 쿰보. 쿰보. 자시 리차드슨 레드. 카이리 어빙이고요. 뒤에가 스웨거인 것 같은데? 필린가? 자, 벤 시몬스입니다. 벤 시몬스. 벤 시몬스 swagger. 하나가 나와서 말씀해 주시면 언제든지 섞어 드릴게요. 자, 갑니다. 블럭입니다. 화이팅. 발렌슈나스, 돈치치, 치치, 오토포터 주니어. 뒤에는 실버고요. 잭슨 헤이즈. 자, 바클리, 테런스 데이비스. 자, RJ 바렛 NBA 데뷔. 뒤에는 본티지 드레이먼드 그린입니다. 드레이먼드 그린. 스테어 마스터즈는 벤 시몬스. 실버 먼저 보고 갈까요? 어떡하지? 오, 루키인데? 색깔이 뒤에 레드 먼저 보고 올게요. NBA 데뷔인가요? 아, MVP다. 오, 커리입니다. 커리. 커리 레드네요. 자, 커리. 커리 MVP입니다. MVP. 자, 커리고요. 이거는 색깔이 이게 좀 남색 빛나긴 하는데, 아니 바로 어떻게 아시지? 그런가요? 자, 볼게요. 이야, 자모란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모란트 실버. 자모란트입니다. 오, <laughs> 축하드립니다. 야, 커리와 함께 이래 나왔네요. 오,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모란트.